안녕하세요. 지니마미TV의 지니마미입니다. 너무 더워지고 있는 여름에 시원한 달달한 거 한 잔 딱 들이키면 더위가 가실 것 같은데 그걸 못 드시고 계신 임산부들 계시죠? 임신당뇨 오늘 말씀드릴 건데, 이 시원한 거 달달한 거 사이에 고민되는 이 임신당뇨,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있는 거 함께 해결하고 또한 방법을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당뇨는 원래 간에 저장되어 있던 당이 간에만 있어야 되는데 흘러나와서 피에 있고, 또 그 피에 넘쳐서 또한 소변으로까지 빠지는 이 상태를 당뇨라고 해요. 근데 여러 가지 당뇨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당이라는 건 사실은 간에만 저장되는데 넘치는 거죠. 당을 원래 먹어야 될 이상의 것을 먹어서 당이 넘치는 거예요. 아니면 당을 분해하는 여러 가지 효소들이, 호르몬들이 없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라 임신 당뇨에 먹으면 안 되는 10가지를 오늘 준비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 탄산음료. 탄산음료는 거의 다 당이 포함되어 있고 달달하고 시원하고 막 청량감 있는 이거로 인해서 저희 임산부들에게 사실 필요한 음료수 중에 하나예요. 원래 뭐냐면 속이 느끼하고 어지럽고 냄새나는 거를 한 방에 해결해 줄 수 있는데 이게 당을 정말 높게 해요. 그래서 약간 대체 음료를 찾아야 되는데 탄산수에 조금은 좋은 오미자액을 탄다든지 매실액을 탄다든지 아니면은 자몽 주스, 너무 달지 않은 주스들을 선택해서 이렇게 탄산수에 타드시면은 조금은 탄산음료, 사이다, 콜라, 여러 가지는 이런 탄산수에서 조금 청량감을 느끼면서 당이 좀 덜 오르는 음료를 마시게 되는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2번 노삼백. 노삼백은 뭐냐면 세 가지 먹으면 안 되는 흰 밥, 흰 밀가루, 흰 설탕, 이렇게 세 가지는 정말 피하셔야 돼요. 이 피하셔야 되는 이 300, 이 세 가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흰 밀가루는 통밀로 드시고, 또 흰 쌀밥은 잡곡밥으로 드시고, 흰 설탕은 황설탕이나 아니면 마스코바도나 아니면 꿀이나 조청이나 이렇게 다른 단 거로 드셔야지 훨씬 당뇨를 피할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 제가 세 번째로 놓은 고기하고 밀가루 조합은 조금은 약간 의아하실 수 있는데, 저희 집에서 아주 어린아이나 좀 병이 안 좋거나 나이 드신 분들한테는 몸이 안 좋으신 분들에게 좀 권해드리는 먹지 말라는 것 중에 하나예요. 고기하고 밀가루 조합이 뭐냐면은 돈가스, 고기 만두, 그리고 또 이렇게 고로케, 또 탕수육, 이렇게 고기에 밀가루를 묻혀서 거기에 튀겨서 이렇게 먹는 건 사실은 조금 위험해요. 왜냐면 밀가루도 사실은 피를 엉기게 하고 이렇게 소화 대장 융벽을 이렇게 막고 이런 역할을 하는데 거기에 고기까지 첨가돼서 그걸 튀겼다, 이건 사실 진짜 위험한 음식 중에 하나예요.
일반 당뇨분들도 이런 고기 튀김, 밀가루 조합 튀김을 사실 드시지 말라고 하는데, 임신 당뇨분들도 사실 너무 맛있는 음식 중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laughs> 돈가스, 만두, 탕수육, 또 뭐 고로케 이런 것들은 조금 덜 드셔야지 임신 당뇨에서 벗어나실 수가 있어요. 네 번째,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은 사실 왜 아이스크림이 임신하면 더 땡기냐면 아이를 갖고 나면 열량이 많은 음식이 되게 필요해요. 막 단 것도 많이 땡기고요, 막 시원한 것도 많이 땡기고요, 아까 제가 말한 탄산도 많이 땡기고, 사실 정상적이지 않은 몸이 되면서 밸런스를 맞추는데 그 중에 열량이 굉장히 높은 아이스크림이 당길 때 조금은 대체할 좋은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뭐 유제품으로 된 아이스크림보다는 코코넛 아이스크림, 아니면은 냉동 과일 얼린 거 이런 것들, 또 아니면 과일을 직접 짜가지고 아이스박 꽂아가지고 요즘 수제 아이스크림 그런 거 만들어 드시면 훨씬 아이스크림을 그냥 사서 드시는 것보다는 덜 당이 오르고 시원한 감을 맛보면서 더위도 식힐 수 있으니까 만들어 드시는 방법을 권할게요. 5번, 빵류. 이 빵류는 참 안타까운데 젊은 엄마들 중에선 특히나 밥을 안 드시고 굶었다가 배고플 때 빵을 드시고, 이 빵 때문에 당이 정말 쭉 올라가서 때로는 빵 금지라고 의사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 않지만 밀가루 음식을 먹지 말아라고 했는데 이 빵이 사실은 좀 금기시할 음식 중에 하나예요. 최대한 빵 말고 밥 종류로 드시기를 권할게요. 6번, 사탕, 젤리 등등등 여러분들이 알 거예요. 이제 주로 간식으로 먹었던 것들, 기분을 좋게 했던 막 이렇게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기를 가짐으로 인해서 당이 올라가니까 끊으셔야 될 것 중에 하나예요. 이건 제가 적게 드시라는 말은 못하겠고 끊으셔야 돼요. 최대한 안 드셔야지 이 당이 정말 쭉 올라가는 이 제가 아까 말했던 사탕, 젤리, 껌류를 아예 끊는 거 꼭 권해드릴게요. 아주 위험한 음식이에요. 7번, 햄버거하고 샌드위치. 햄버거 샌드위치는 제가 왜 묶어서 하냐면은 밥을 안 드시는 분 중에는 뭐 빵도 안 먹는다 하는데 이 햄버거하고 샌드위치 드시는 분이 있어요. 식사라고 생각하거든요. 저희가 아메리칸 스타일로 사시는 분들 중에는 햄버거 빵은 식사라고 생각하는데 일반 분들은 그러실 수 있는데 임신성 당뇨가 딱 오시면 햄버거 빵류를 식사로 대체한다거나 그러면은 사실 거기에 바르는 빵보다 더 위험한 소스, 당이 정말 높아요. 특히 뭐 소스 말고 막 치즈 막 이런 것들이 막 여러분들이 막 칼로리 폭탄으로 만드는 건들이 사실은 이거를 식사 대용으로 하면 배는 그득하고 한 끼는 건너뛸 수 있는데 아이에게 엄마 피에 간에 너무 무리한 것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최대한 햄버거와 샌드위치는 식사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최대한 어쩌다 한 번씩 드시는, 가끔 드시는 음식으로 드셨으면 좋겠어요.
8번 떡. 떡. 우리나라의 필수 간식 떡은 쌀로 돼 있긴 하나 이 쌀이 백미예요. 뭐 통밀, 현미나 현미떡도 있긴 한데 이 흰 쌀을 가루를 내서 물을 적셔서 이렇게 증기에 쪄서 올린 거라 소화 흡수가 빨라요. 그러니까 당뇨는 최대한 소화 흡수가 빠른 가루류 음식 이렇게들을 최대한 덜 먹었는데 이 떡이라는 건 사실 쌀 가루로 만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대한 떡을 빈속에 드시거나, 속은 편한데 빵보다 속이 편해요. 근데 떡은 당을 쭉 올린다는 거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떡보단 밥을 권해드리는 거를 제가 강조하고 또 강조할게요. 9번 튀김에 설탕이나 단 거를 이렇게 묻힌 조합 간식, 그러니까 조합이 된 게 간식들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이렇게 막 핫도그 아니면은 떡꼬치, 이렇게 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튀겼다가 일단 여러 가지 소스를 묻힌 것들, 이런 거는 사실은 간식이라고 얘기하기엔 그렇고 주식도 아닌 것이 저희의 기호 음식 중에 하나인데 이런 것들이 정말 위험해요. 여러분들이 최대한 튀겨서 소스를 왕창 묻힌 것들은 안 드시는, 임신기간에 최대한 안 먹는 거로 노력하셔야 될 것 중에 금기 음식 중에 하나예요. 10번 과일 주스나 달달한 커피 음료. 이제 커피도 그냥 커피는 괜찮은데 임산부들은 뭐 노카페인 이렇게 드시기도 해요. 근데 일단 임산부가 되면은 제 당이 아까 땡긴다 그랬죠. 열량도 많이 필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과일 주스를 이렇게 식후마다 드시거나 아니면은 달달한 커피 음료를 식후에 드시는, 이거는 사실 당이 너무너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는 음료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은 이 물을 싸가지고 다니시고 텀블러에 물 싸가지고 다니는 거를 매일 필수로 생각하시고 이동할 때 물을 드시는 방법을 하면은 과일 음료를 좀 덜 드시고 커피 음료도 덜 드시는 임산부가 될 거예요. 오늘도 텀블러에 물 싸가지고 다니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임신 당뇨에 먹으면 안 되는 10가지를 보내드렸어요. 오늘도 뱃속에 있는 사랑스러운 아기와 수고하고 애쓰셨어요.